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지금 현재 기관이 계속 증시를 패대기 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생각해보면 사는 종목들도 있다는 거죠. 그 종목들을 좀 알아보고요. 지금 삼성전자가 난리가 났습니다. 숏커버링이 140만 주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증시가 이슈가 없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사실 할 게 없습니다. 할 게 없어요. 그냥 관망만 하는 거죠. 지금 저도 여행주 하나 투어 가지고 있던 거 팔고, 우리 사장님도 같이 팔고, 사장님은 반만 팔았어요. 이 보안주의 단기 스윙에 들어갔습니다. 보안주가 좀 집중받고 있죠. 게임주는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할 게 없어요. 사실 뭐 지금 증시에 뭐 손댈 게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아까 커뮤니티에 얘기를 올렸다시피 약간 뭐 의지가 좀 박약했어요. <laughs> 뭘 해야 되지? 라는 생각. 근데 역시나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분석할 게 많더라고요. 기관 투자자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지금 2시간이 넘었네요. 그래서 결론은 좀 모호하긴 하지만 들어보세요. 기관 투자자들은 고객의 돈을 받아 기관의 이름으로 투자를 하는 애들이에요. 개인 투자자보다 뭐 금액이 크겠죠, 당연히. 자, 기관은 전고점부터 연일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매국노가 따로 없죠. 외국인이 뭐 셀 코리아, 뭐 엑소더스 이런 기사나 써제끼고 있고 실질적으로 지들은 팔고 있어요. 자, 2018년 1월 그때 전 최고점이죠. 그때부터 오늘까지 얘들의 매매 동향을 보면, 자 보세요. 코스피 거의 17조를 팔았습니다. 17조를 팔았어요. 코스닥은 14조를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도합 30조를 넘게 패대기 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역시 연기금 등은 그래도 매수로 잡히고 있죠. 기타 법인이 사고 있어요. 저런 것들도 좀 신기하죠. 자, 그럼 왜 팔고 있나? 이것들이 진짜 생각해보면 불쌍한 애들이긴 해요. 일각에서는 코로나 이후에 직접 투자로 돌아선 개인 투자자가 늘면서 공모펀드에 대한 환매 움직임이 커져서 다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나름 설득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코스피랑 코스닥 지수 추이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두 개를 요약한 건데요. 그 보실 포인트는 지금 빨간색이 지수입니다. 지수가 이렇게 코로나 때 폭락했다 올라가고 있죠. 자, 코로나 폭락 전에 기관이 좀 계속 샀어요. 사다가 코로나 폭락 이후에 계속 팔고 있습니다. 계속 팔고 있어요. 7.3조를 팔았죠. 자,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얘들은 뭐 코로나고 뭐고 그 전부터 코스닥은 계속 팔고 있었습니다.
거의 뭐 사모펀드나 투신 중심으로 팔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그 와중에 얘들이 사고 있다는 게 있는 거예요. 계속 팔고 있잖아요. 지금 빤스런 하고 있죠. 근데 얘들이 미친 듯이 팔면서도 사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럼 그건 이놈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건 못 판다 이놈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런 거.
아니랍니다. 예. 자, 코스피를 보시면 이게 가장 많이 팔고 있는 것 중에 6월부터 봤습니다. 6월. 아까 차트를 보시면 6월부터 급격하게 꺾이는 장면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코스피에서 연기금이 어떤 걸 사고 있냐? 파는 거는 뭐 뻔할 뻔짜죠. 예, 삼성전자 이런 거 팔고 있고요. 그러면 사는 거를 봐야 되니까 연기금 등이면 연기금이랑 우정국이 있습니다. 우체국. 걔네 두 개가 합쳐서 연기금 등에 들어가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뚜렷한 특색은 없습니다. 공모주 중심으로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기아차. 기아차를 가장 많이 매수했습니다. 6월부터 약 6달간 기아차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요. SK바이오팜 연기금 많이 사고 있죠. 빅히트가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18만원인가? 예. 빅히트 이렇게 세 가지. 나머지 종목들도 쭉 보세요. 특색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색깔을 칠한 거는 색깔을 따라가 보시면 얘들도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신과 연기금은 기아차를 집중적으로 매수했다. 코스피에서. 투신은 경기 방어주 중심으로 샀더라고요. 공모주 중심으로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얘들도. 예, 빅히트나 뭐 SK바이오팜. 보면 얘들도 경기 방어주를 좀 사고 있어요. 기아차, 롯데케미칼, 뭐 금호석유, GS건설, 현대백화점 이런 것들 사고 있잖아요. 투신은 딴 거 다 팔고 빤스런 하면서도 좀 경기 방어주는 사더라. 그 중에 공모주도 좀 사더라. 이런 특징이 좀 보이고요. 사모펀드는 보시면 알겠지만 ETF 중심으로 사고 있어요. 이거는 얘들은 지금 시장은 상승하는 것으로 전망하는 걸로 여겨집니다. 그렇죠? 코덱스 200, 타이거 200, 그 다음에 코덱스 2차전지 산업, 타이거 2차전지 테마. 예. 약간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주도는 BBIG 쪽에 하고 있을 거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런 게. 자동차도 들어가 있죠. 코덱스 은행은 좀 예외네요. 금호석유를 투신과 사모펀드가 같이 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체크된 것들은 나중에 좀 눈여겨봐야겠죠. 얘들이 왜 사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게 진짜 30조나 팔면서 나가고 있는데 요런 것들은 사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 종목들을 좀 계속 볼 거예요. 얘들이 왜 사고 있는지는 계속 모니터링 해야겠죠. 움직임도 나쁘지 않아요. 보면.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제일 많이 산 애들이 기타 법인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모펀드, 그 다음에 투신입니다. 자, 보시면 기타 법인은 저는 이거를 자사주 매입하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의 매수는 항상. 그거 외에는 뭐 설명할 게 없어요. 뚜렷한 특색이 없습니다.
SK머티리얼즈를 굉장히 많이 샀고요. KMH 뭐 등등, SFA를 좀 많이 샀네요. 예. TSE, 우리손 FNG, 세종텔레콤, LNC바이오, 바이넥스 케이프, 현대바이오랜드. 특색이 없죠. 예, 그냥 여러가지로 그 코로나 때 자사주 매입에 대한 제한을 좀 풀어줬어요. 예, 그래서 좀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모펀드는 바이오 중심으로 사고 있어요. 예, 파는 것도 바이오 중심으로 팔고 있습니다. 좀 약간 애매하긴 하죠. 하지만 씨젠, 오스코텍, 에스티팜, 녹십자 랩셀, 나이백 전부 다 바이오죠. 예. YG엔터까지 해서 대부분이 코로나 수혜주입니다. 대부분이 코로나 수혜주 중심으로 사고 있고요. 자, 투신, 소부장 반도체 중심으로 사고 있더라고요. 엘비세미콘. 엘비세미콘은 그 반도체 종목이죠. 근데 약간 방탄소년단하고도 엮여있던 종목입니다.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이 요즘 조용하다니, 예, 투신이 좀 사고 있었네요. 차바이오텍도 좀 봐야겠습니다. E&D. 서울반도체는 제가 판 이후에 좀 지지부진하긴 하던데요. 다시 봐야겠습니다. 예. 에이벨바이오를 투신이 많이 샀네요. 현대바이오랜드, 비나텍 뭐 이런 것들 사고 있더라고요. 그나마 기관이 사는 종목들, 얘들이 계속 팔고 있잖아요. 팔고 있는데 그나마 사고 있는 것들은 얘들이 난 죽어도 못 판다 약간 이런 느낌이 나니까 계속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뭐 덜컥덜컥 살 건 아니고요. 앞으로 움직임을 좀 지켜보면서 전고점을 돌파한다거나 뭐 뚜렷할 만한 움직임이 보이면 그때 액션을 한번 고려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와중에 삼성전자가 난리 났어요. 예, 숏커버링을 하루 만에 140만 주를 했습니다. 3일 동안 거의 뭐 180만 주로 숏커버링 했어요. 보시면 공매도 잔고 수량이 11월 26일에 620만 주였는데 12월 1일에 440만 주가 돼 있어요. 예, 거의 180만 주가 상환이 됐다는 겁니다. 미친 듯이 샀다는 거겠죠. 예, 외국인 기관이 미친 듯이 샀다. 판 건 뭐 기관이니까 거의 뭐 외국인이 미친 듯이 사서 숏커버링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공매도 금지 기간이기 때문에 숏커버링은 단기적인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 추이를 보시면, 야, 이게 컴퓨터 그래픽 에러가 아닙니다. 이 절벽이에요. 한 번에 140만 주를 상환했습니다. 예, 주가가 단기간은 좀 출렁일 수 있겠네요. 왜냐, 보시면 이때는 좀 예외로 하시죠. 예. 공매도 금지로 바꾼 이후에, 자, 숏커버링을 쭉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쭉 올랐다 쭉 해요. 쭉 올랐다 약간 이러고 있어요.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왜냐하면 공매도 잔고가 이렇게 줄었다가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죠? 공매도를 못 하는데. 이런 것들이 얘들이 신고를 잘 안 해요. 이거는 금감원에 문의를 해봐도 그러더라고요. 이건 신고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공매도를 허용할 때 이런 거부터 약점을 잡아야 돼요. 이거를 똑바로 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전 금감원에 굉장히 많이 따졌거든요. 근데 뭐 돌아온 건 없죠. 뭐, 아, 예, 그렇습니까? 이러고 끝나요. 아무튼 예, 삼성전자는 숏커버링을 미친 듯이 했다. 뭐 그렇다고 또 숏커버링 할 것 같지는 않으니까 아마 여기서 좀 횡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도 지금 공매도 상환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뭐 다음 주를 봐야겠죠. 예, 다음 주에 나오는 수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은 신고가를 찍고 있어요. 아, 신고가를 찍고 있지 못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이 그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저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정리하고 셀트리온을 들어갔는데 또 이게 제가 사는 거 반대로 하는 게 맞다. 예, 우리 사장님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면서 맨날 웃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가 추이입니다. 네이버는 그 숏커버링이 좀 발생하고 있긴 한데요. 뭐 드라마틱하진 않고요. 지금 지지부진하게 횡보하고 있죠. 아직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이걸 뚫어 올리는지를 좀 봐야겠죠. 그래도 그 failure swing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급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급등하느냐 그건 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언택트가 살짝 약합니다. 카카오입니다. 예, 카카오는 공매도 숏커버링도 없고요. 근데 하락 추세를 깼기 때문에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좀 조정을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조정을 좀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게 여기서 약간 이렇게 횡보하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카카오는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대차 오랜만에 보죠. 현대차는 급등했는데요. 저는 현대차는 가지고 있지 않고 현대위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위아도 지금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죠. 현대차보다 조금 더 강합니다. 현대위아가. 예전에는 아니었는데 지금 현대위아가 많이 따라왔어요. 이런 상승 추세였는데 지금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채널을 바꿨죠. 이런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뭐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겠죠. 추세상. 뭐 하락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뭐 하락 없이 계속 올라가는 차는 없습니다. 현대차 올라가는 차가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저 현대차 전기차 플랫폼 발표에 6년 내 최고가, 6년 내 최고가랍니다. 작정한 거죠. 품질 비용에 흑자 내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때. LG화학 주가 추이입니다. LG화학은 진짜 어금니 깨물고 외국인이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 초록색이 외국인인데 그때 그 물적 분할 발표하고 나서 외국인이 어금니 깨물고 계속 샀어요. 예, 이거는 어느 정도 예측은 했는데 이렇게까지 올릴 줄 몰랐네요. 예. 억울해서라도 외국인이 올릴 거다라고 했던 게 약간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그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분할하기 때문에 얘들아 화학 부문도 전망이 좋아라고 계속 가스라이팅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 보시면 LG화학이 자동차 부품 소재 마진 역대 최고, 신학철 LG화학 부회장 배터리 부문 제외하더라도 내년 매출이 20조다. 내쉬 치료제가 미 FDA 임상 1상을 승인했다. 중국서 테슬라 배터리 생산 2배 확대했다. 예, 무디스가 LG화학 내년 재무 레버리지 개선을 예상한다. 이익 변동 시 주시. 뭐 LG화학이 괜찮을 수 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예. 이거 안 없어지네요.
야, 예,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LG화학이 그렇다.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왔습니다. 예, 3일 연속 순매수. 현대차, LG화학, 네이버 중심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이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왔는데 계속 돌아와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으로선 팔 이유가 없다 라고 여겨집니다. 툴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죠? 예. 예, 외신입니다. 그 Democrat, 민주당 쪽에서 compromise, 그 타협을 한다라는 느낌인데요. 다시 돌아왔답니다. 타협으로. Stimulus plan. 그러니까 금액을 좀 낮추고 공화당이랑 좀 타협점을 찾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증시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US Initial Jobless Claim 떨어졌답니다. 예, 이거 호재죠. 712K다. Better than expected. 예, 기대했던 것보다 잘 나왔다. 그래서 지금 미증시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 월스트리트이 약간 좀 더 지지부진하다. Jobless claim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랄까? 지금 상승세가 약간 꺾이고 있다라는 느낌인데 그렇진 않아요. 현재 달러가 31개월 최저치를 찍었답니다. 달러가 똥값이 되고 있습니다. Crude oil이 떨어지고 있는데 오펙 플러스가 delay 했다. 지금 공급량에 대해서 좀 줄이거나 보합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딜이 delay 되고 있다라는 거죠. 뭐 유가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겠지만 지금 조정을 그만큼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건 말이 안 되겠죠. 내신입니다. 3차 재난지원금이 3.5조 플러스 알파로 확대한다. 내년 2월 초 지급한다. 재난지원금이 늘어난다는 건데요. 받는 사람은 소상공인 포함해서 뭐 등등 준답니다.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말씀하셨어요. 유튜브를 보면서 투자하는 분들은 그나마 살만한 분들이니까 뭐 좀 도와주는 게 맞다라고 하셨습니다. 100% 동의합니다. 100% 동의해요. 지금 소상공인들 어렵잖아요. 어렵고 뭐 가계빚이 아니죠. 빚에 허덕이고 있을 겁니다. 당연합니다. 지금 계속 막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그 단계를 격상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장사하시는 분들 힘들겠죠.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도와주면 저는 항상 공평함을 봅니다. 공평하고 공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정치권이나 정부가 주장하는 그런 공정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지원해주면 나중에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성수기 때 돈을 벌면 받은 거 토해내야 됩니다. 예, 그게 공평이에요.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우리 주머니에서 돈만 나오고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세금을 내고 리턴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피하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이건 제 가치관인 것 같습니다. 연말 주가 띄우기 꼼짝마, 거래소 윈도우 드레싱 집중 감시. 당연히 뭐 윈도우 드레싱을 집중 감시해야겠죠. 여기서도 전 똑같은 잣대를 들이댑니다. 무엇이냐 하면, 그러면 주가 띄우기는 감시하면서 왜 주가 누르는 건 감시 안 하죠? 거래소는? 이런 게 되게 웃깁니다. 억지로 누르는 경우 많잖아요. 공매도로 누르고 가격 못 올라가게 누르고 셀트리온 보세요. 상승하면 그냥 윗꼬리 달고 눌러버리죠. 이런 거는 왜 집중 감시 안 하시죠? 이런 게 정말 어이없는 겁니다. 저만 이렇게 생각하나요?
저만 네거티브한가요, 이런 거는? 각국 코로나 백신 접종 내년 상반기에 나 본격 시작. 이것도 내년 상반기에 본격 시작한다가 아니고 내년 상반기에 나 본격 시작이라고, 기사가 그냥 목적성이 뚜렷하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이 긴급 접종 허가를 내주고 막고 있답니다. 중국은. 사람들이 중국의 백신을 막 조롱하면서 저걸 누가 맞냐라고 하는데 중국 애들은 자기들이 만들어서 자기들이 맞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조롱할 필요 없는 겁니다. <laughs> 저희들은 어찌됐든 맞고 있잖아요. 뭐 좀 안정성은 좀 모르겠지만 그래도 쟤들은 그래도 백신에 대한 독립을 해서 자기들이 맞고 있구나 정도로만 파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중국 증시는 좋겠죠. 코로나 백신 제약사들 모든 나라의 부작용 면책 요구, 이런 것들이 문제인 거죠. 예. 백신 콩 구워 먹듯이 만들어 놓고 다른 나라에 야 우리 임상 실패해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미리 돈 받아서 제작을 해놓고 이제 사간다고 하니까 얘들아 부작용 나온다고 나한테 클레임 걸면 안 돼. 예, 사장이 이거 맞으면서 백신 제약사 사장들이 이거 맞으면서 이런 얘기 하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많은. 삼성전자 장중 7만원 돌파, 8만 전자 가나. <laughs> 예, 7만원 뚫자마자 8만 전자라는 얘기 나옵니다. 나중에 8만 전자 장중 8만원 돌파, 9만 전자 가나, 뭐 계속 이렇게 무한반복 되겠죠. 삼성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글로벌 경제 캘린더. 지금 경제지표 좋게 나왔죠. 예, 근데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살짝 안 좋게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50 넘어 있으면 호황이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응이 좀 없는 거죠. 오늘 수능 1위였어요. 예. 수능 치는 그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은 잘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잘 쳤건 못 쳤건 그냥 우리 가족이잖아요. 혈액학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예, 오늘은 10시부터 시작해서 제 차트가 다 망가졌습니다. 좀 자동화 시켜놨거든요. 제대로 매핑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보실 거 없을 것 같고요. 집중해야 될 게 하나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그 2700 가까이 왔고요. 코스닥 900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 최고조고요. 상승은 했지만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보다 적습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시장은 상승했지만 하락한 종목이 더 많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형주만 올랐다. 예. 투자자의 탁금이나 CMA 장부는 시장에 좀 투입됐습니다. 지금 이제 미증시는 상승 중이에요. 지금 한국 MSCI 펀드 지수랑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시초가도 좋겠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좋겠죠. 지금 마이크론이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요.
미국채는 당연히 예. 그래도 뭐야, 사고 있네. 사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장기채니까 살 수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유가는 다시 보합세로 돌아왔네요. 예, 구리도 그렇고 금은 상승하고 있는데 금도 이제 슬슬 매수하려고 합니다. 아직은 몰라요. 어려운 부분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오늘 좀 하지 말까라 생각했는데 또 조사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 만한 주제가 생기더라고요. 장이 좋습니다. 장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별 걱정이 없을 것 같고요. 저도 뭐 딱히 장중에 시장도 안 봐요. 이제 시장도 안 보고 그냥 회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소식이 뜨고 좀 괄목할 만한 뉴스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면서 시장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